송이버섯 채취 시에 너무 빨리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 빨리 다니실 필요가 없어. 산에서는 천천히 아기의 걸음으로 산행하는 겁니다. 아기의 걸음이라고 하면 뭐 갓난아이가 아니고 저도 한 초등학생 이, 삼 학년? 네. 그 학생들 걸음으로 천천히 다녀야지만은 송이버섯 딸 수 있어요. 사람들을 만약에 산에서 만났다 해도 해도 그 사람들이 송이버섯 구강자리를 모르시면 송이버섯 한 개도 못 따요. 뭐 오셨으면 그냥 옆에 가만히 계셨다가 지나가시면 또 송이버섯 따면 됩니다. 지인하고 갔을 때는 또 상황이 틀리죠. 그 지인은 송이버섯 한 개도 못 땄을 때 또 나의 구강자리를 탐내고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뭐 한두 개 따고 이렇게 해야죠. 근데 요즘에는 지인들하고 함께 가잖아요. 참 세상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그 산림 앱이라는 게 많잖아요. 산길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지피에스도 있어요. 이 앱을 깔고 산행을 하면 자기가 처음에 올라갔던 산에서 끝에까지 하산할 때까지 그걸 지도로다가 인공위성으로다가 입력이 가능합니다. 중간중간에 송이버섯을 뭐 한 개 따고 두 개 따고 세 개 딴 자리 있잖아요. 이게 인공위성 그 앱을 깔고 가다 보면 자기가 멈칫멈칫 한 번씩 이렇게 쓴 데 있어요. 섰던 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쓴 데, 이렇게 쓴 데는 자동으로 앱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송이버섯 채취데를 알려주는 겁니다. 아니면 거기를 또 이렇게 누르는 데가 있어요. 누르면, 눌러놓으면 여기는 송이버섯 몇 개, 여기는 능이 몇 개, 이런 게 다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산행을 같이 했다면 이천이십육 년도, 또 더 나, 나가서는 이천이십칠 년도, 이천이십팔 년도, 이천이십구 년도, 이천삼십 년도 이 송이밭을 그분한테 뺏기는 겁니다. 그래서 지인들하고 산행을 할 적에는 부랴부랴 그냥 다 가죠. 네. 산행할 적에 잘 가르쳐 주지 않고 했는데, 네. 여러분, 산속의 그림자는 어떤가요? 산속의 그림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마다 송이버섯 많이 딴다고 합니다. 네. 방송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송이버섯을 많이 따는 거예요, 이분들이. 예. 산에서 간혹 만날 수 있어요. 산 그림자 아니세요 하는 사람들 있어요. 아닙니다 하고 하지만 또 이렇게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산에는 많은 버섯들이 자생하고 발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또 가지고 가신 그 쓰레기 있잖아요. 물병 이런 거, 또 아니면 음식 김밥 싸가지고 가셔서 은박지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버리시는 분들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 좀 조심 좀 하시고요. 산에 가실 적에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절대 안 됩니다. 담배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예. 산불 나면은 뭐 버섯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산불 조심하시고요. 버섯 산행 할 적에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멀리 보라고 그러죠. 멀리. 멀리. 한치 앞을 멀리 봐라. 그 이유는요, 앞에 나뭇가지에 이렇게 상벌 있죠, 상벌. 혁띠만에 길게 늘어진 벌. 아, 그거 쏘이면 엄청 따갑습니다. 그런 벌도 있고, 또 땅속에 사는 땅벌도 있고, 또 아니면 마사토가 많은 지역에는 왕벌 있잖아요, 왕벌. 장수 왕벌인가요? 땅속에, 땅에서 사는 거? 예. 그런 벌들도 많이 서식하고 있고 하니까 산을 멀리 보는 겁니다. 산에, 산에서 갈 때 멀리 보아야지 나의 건강도 지키고 송이도 많이 보는 겁니다. 송이를 한번 이렇게 발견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주변에 쫙 깔려 있어요. 그 깔려 있는 데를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여기도 몇 개, 저기 몇 개 이런 거를 확인하시면 송이버섯 채취하는데 많은, 많은 도움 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지금은 아, 소나아파트를 지나왔는데 여기는 활엽수가 칠이고 솔잎이 삼이잖아요. 이런 곳에는 뭐 밀버섯이라던가 아니면 갓버섯이라던가 이런 버섯이 발생하겠죠. 그렇지만 송이가 만약에 발생한다면 땅송이 가능성이 큽니다. 땅송이는 송이버섯이 대가 굵고 크죠. 이 나뭇잎 활엽수에서 발생하는 송이버섯은 대개 한 송이에 이백 그램, 뭐 삼백 그램 나갈 때도 있습니다. 이런데도 빼놓지 마시고 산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또 이렇게 지나다 보면 한능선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능선이 나오는 데는 그 송이버섯이 나오는 아주 좋아하는 그런 산을 지니고 있습니다. 산에는 모든 산이 겹산이잖아요. 겹산. 겹산이기 때문에 어디가 송이가 많고 하는 것보다 송이버섯이 어디에서 나는, 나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 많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해마다 송이버섯, 능이버섯은 같은 산에서 발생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가을에도 송이버섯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산에 가실 적에 흡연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